감기 시즌에 항상 코 막히고 목 아픈 일로 고생하셨죠? 그런 차가운 코를 부여잡고 하염없이 콧물을 훔치며 하루를 보내는 건 너무 힘들죠. 그 긴 약국의 줄 통하지 않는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약 설명서. 이런 모든 불편함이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감기에 맞서 이겨낼 비장의 무기를 소개합니다. 감기를 이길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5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로 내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뜻한 차 한 잔은 고생하는 목과 몸을 위로하는 일품 관리죠. 꿀을 살짝 넣으면 면역력도 쑥쑥. 두 번째, 비타민C를 적극적으로 섭취하세요. 많은 과일이 있지만 귤, 오렌지 같은 상큼한 과일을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즐겨보세요. 이게 감기 바이러스에게는 비타민 폭탄입니다. 세 번째 방법은 놀랍게도 충분한 수면입니다. 우리는 다 아는 사실이지만 감기 걸렸을 땐 정말 중요합니다. 한 8시간 푹 자고 나면 일어나서 감기에 맞설 활력을 충전할 수 있어요. 네 번째로 사람들과의 거리 두기입니다. 단순하지만 효과만큼은 확실합니다. 막 감기를 옮길 수 있는 밀접한 환경을 피하면서 건강을 지켜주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바로 실내 습도 조절입니다. 감기 바이러스를 누르기 위해선 공기의 습도가 필수적입니다. 가습기를 사용하면 깔끔하게 이 문제를 확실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